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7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3,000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3,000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아멘. 오늘은 말씀의 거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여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말씀은 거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보이고 우리의 사랑도 보이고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우리의 추함도 보이고 우리의 삶도 보이고 우리의 길의 위치도 보이고 우리가 걸어가는 이 영적인 길의 종착지도 보입니다. 여호수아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가나안으로 세워가는 영적인 여정을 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가나안의 삶, 즉 천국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아이성을 교만의 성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교만의 성을 쌓아가면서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성은 곧 나의 교만인 것입니다.
교만의 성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가나안이 되는 길에서 실패하여 넘어지고만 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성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이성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성은 교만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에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미련의 성입니다. 사람은 우리는 똑같은 일을 반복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그렇게 하면 위기에서 넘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 이삭도 똑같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때 가나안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모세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또 똑같은 일을 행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와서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나서 아이성을 점령할 때도 여호수아는 또 똑같은 일을 합니다. 또 정탐꾼을 보냅니다. 주님 말씀에 미련은 절구에 놓고 찧어도 벗겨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받는다고 미련은 벗겨지지 않습니다. 인생 채찍과 사람 막대기로 두들겨 맞아도 미련은 벗겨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련은 똑똑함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이 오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우리는 내가 하려고 합니다. 아이성 앞에서 내가 하려고 정탐꾼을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보내라고 말씀을 하신 것도 아닌데 내가 알아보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해봐야지 하고 정탐꾼을 보내는 것입니다. 즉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내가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미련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다고 한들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에는 손톱만큼도 못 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똑똑함의 역사는 에덴 동산에 있는 아담과 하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스스로 선악을 판단하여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고 내가 똑똑해져서 내가 똑똑하니 내 판단으로 선과 악을 구분해서 내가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똑똑하니 스스로 내 뜻대로 살겠다라는 이 똑똑함이 그때부터 우리들에게 계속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미련함을 버려야만 합니다. 우리는 내 똑똑함을 버려야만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이렇게 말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은 무의식 중에 모두가 다 나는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상황과 여건이 주어지면 그러니까 누구나가 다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무의식 중에 그런 말을 하고 행동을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담과 하와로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자기 똑똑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똑똑함을 버려야만 합니다. 이것이 사람이고 이것이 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린 아이가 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이 있습니다. 순종의 첫 걸음, 그것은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똑똑함은 자기 귀를 닫아버립니다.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똑똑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자기 귀를 닫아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첫걸음은 하나님 앞에서 듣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섬기는 일로 바빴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온통 어떻게 해야 내가 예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의 마음은 분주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일을 도와주지 않는 마리아에 대한 불평과 불만으로 마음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마리아는 마르다가 눈치를 주던 말던 싫은 소리를 하던 말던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예수님 앞에 가만히 앉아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평안하고 기쁨이 넘쳤습니다.
다윗은 목동일 때도 그리고 왕이 되어서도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이 전쟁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는 듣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내가 안다고 아는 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잘 알고 있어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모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가 알아도 주님께 묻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내가 알아도 주님 앞에서는 내가 모르는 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대로 살면 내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대로 살면 세상 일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살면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면 하늘의 일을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 똑같은 일을 해도 내 생각으로 하느냐, 말씀대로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 일이 되기도 하고 하늘 일이 되기도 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보처럼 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교회 다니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한 교회만 다니는 사람들이 보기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리석어 보입니다. 또 믿음 안에서 열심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보기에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어리석어 보입니다. 영적의 길을 계속 걸어가는 길은 바보가 되는 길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이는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그래서 바보가 되는 길입니다. 믿음의 길은 바보처럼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노아는 산 위에 방주를 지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노아를 바라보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를 보고 욕을 합니다. 바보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바보처럼 매일 산에 올라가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어리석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노아가 어리석은 것입니까? 아니면 노아를 어리석다고 하는 다른 사람들이 어리석어 보이십니까? 그 당시에 다른 사람들은 왜 노아를 어리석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그들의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똑똑하기 때문입니다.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아무리 비가 많이 온들 산 위에까지 물이 넘치겠어? 산 위에 배를 짓다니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 아닌가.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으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노아를 어리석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자기 기준, 자기 지식이 있는 것입니다.
다른 관점으로 보면 그들에게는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노아를 비방한 것입니다. 노아와 다른 사람들의 차이는 말씀을 가지고 있느냐, 말씀이 없느냐의 차이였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는 노아는 산에까지 비가 오는 것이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물론 노아도 자신의 경험으로 보면 산에까지 비가 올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아니, 어떻게 비가 많이 오는데 산에까지 오겠습니까? 그러나 노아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러니 노아에게는 산 위에까지 비가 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니까 바보처럼 매일 산에 올라가 방주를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말씀이 없기 때문에, 자기 지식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 앞에 앉아있는 훈련, 우리의 입을 닫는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앉아 있으면서 노래하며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우리는 기쁨이 되어야만 합니다. 주님 앞에 앉아 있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길을 가든지 밥을 먹든지 청소를 하든지 세상 일을 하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주님 앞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주님에게 집중되어져 있느냐, 집중되지 못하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도록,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우리가 믿음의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강하게 받으면 입이 굳어서 말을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을 하고 싶은데 혀가 굳어가지고 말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주님 앞에서 입을 닫고 살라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때부터 알아야만 합니다. 그때를 지나가 생명의 은혜를 받으면 생각이 없어집니다. 머리가 점점 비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말을 못하게 됩니다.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데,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느낌은 있는데 단어가 떠오르지를 않습니다. 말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그래서 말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그러고 있다 보니까 내가 말을 해야 할 타이밍을 놓쳐버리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말을 안 하게 됩니다. 주님 안에 살면서 또 그 단계를 넘어가 시간이 지나면 주님에게 더 집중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또 말을 할 때 주님에게 묻습니다. 말을 하면서 주님에게 묻다 보니까 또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내가 말을 해야 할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또 말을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을 닫고 사는 훈련을 주님께서 시키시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내 말을 하고 내 생각대로 내가 살도록, 내 뜻대로 살도록 그렇게 하는 내 자신, 나를 죽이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렇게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풍성하게 채워지면 다시 생명으로 입을 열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생명만 흐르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은 입을 닫으라고 하시는 것이고 지금은 주님으로 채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이성을, 즉 미련의 성을 무너뜨리고 우리는 똑똑함의 성을 무너뜨리고 마음의 천국을 세워야만 합니다. 그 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미련의 성을 무너뜨리고 마음의 천국을 세워가는, 똑똑함의 성을 무너뜨리시고 마음의 천국을 세워가는 아름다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